점심 교촌 리얼 갈릭 냉동 치킨입니다. 불닭볶음면에 계란 두 알. 유월 이일 아침 겸 점심 콩국수. 유월 삼일 아침, 유월 삼일 점심, 유월 삼일 저녁은 오뚜기 삼 분 카레와 두부를 한 두부 카레인데, 아 이게 지금 두부를 데우고 카레를 안 데운 상태로 섞었거든요. 두부 하나만 데우려고 했었는데, 근데 이 물이 이제 두부 물기를 최대한 뺀다 뺐는데 새어 나온 거 봐서는 다음번에 할 기회가 있다면 카레를 데우고 두부는 찬 상태에서 물기를 쫙 빼서 해야 할 것 같네요. 유월 사일 점심, 유월 사일 삼겹과 상추쌈. 유월 오일 점심, 유월 저녁 마트에 파는 이천 원짜리 오뎅탕에다가 우동사리. 유월 육일 아침 겸 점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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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심이죠. 유월 칠일 오뎅탕 국수 점심. 처갓집 슈프림 치킨. 팔일 아침 고라서 어묵 오뎅탕 국수. 유월 팔일 점심 식. 유월 구일 저녁 또 피자. 유월 십일 점심. 유월 십일 저녁 김치찌개 비비고 김치 비비고 돼지고기 김치찌개에다가 두부랑 목살 추가 버전. 십일일 점심. 유월 십일일 점심. 점심 겸 저녁. 오월 십일 점심. 저녁. 유월 십삼일 점심. 감자 칼국수 면을 넣은 콩국수. 십사일 아침 겸 점심. 심 오뎅탕에다가 감자 칼국수면. 시 다시로 국물 낸 오뎅탕에다가 국수 소면. 오월 십오일 점심. 저녁 야식. 오월 십육일 점심. 저녁 돈가스버거. 유월 십칠일 점심. 야식 오뎅탕에 쌀소면. 유월 십팔일 점심. 돈가스 카레덮밥. 유월 십구일 점심. 저녁. 유월 이십일 점심. 신베이징 강남점 런치. 저녁 김치볶음 컵밥. 김치볶음 컵밥. 이십이일 아침 점심. 저녁 오뎅탕. 이십삼일 아침 유림면 냉동에다가 요건 하얀 건 얼은 갈은 무인데 이게 너무 녹아버리면 이상해서 꽉꽉 얼려서 먹는데 좀 이상하게 하네요. 그 돈가스를 추가해봤습니다. 이십사일 유월 이십사일 점심. 사일 저녁 삼겹살에 상추쌈. 오월 이십오일 아 유월 오십오일 유월 이십오일 유월 이십오일 점심. 어, 어제와 같은 삼겹살, 이번엔 냉동 삼겹살, 어제는 생삼겹살. 유월 이십육일 점심, 이십육일 저녁 면 추가. 저녁 팔 일 점심 새로 나온 냉동 피자인데 뭐 디아블로 어쩌고 하는 페퍼로니입니다. 오뚜기. 저녁 냉동 짜글이에다가 두부랑 밥. 유월 이십구일 아침 오뎅탕, 점심도 오뎅탕. 이십구일 저녁 오뎅탕에 칼국수. 유월 삼십일 아침 이거 그, 그 비마트 구십 초짜리 구십 초 끓이는 미역국이랑 애호박 구이. 점심 우삼겹에 상추쌈. 저녁은 콩국수.